1800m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2번 문중원 기수의 모닝강자, 바깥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말은 8번 스페셜라인과 7번 켄터키 영웅, 가운데에서는 5번 여왕벌, 3번 크림슨 플레지가 선두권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8번, 5번, 3번, 7번, 8번, 2번, 7번 순으로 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두는 8번 임성실 기수의 스페셜라인이 유지하면서 1코너에서 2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추격하는 말 안쪽 3번 조성권 기수의 크림슨 플레지와 바깥쪽 5번 김태경 기수의 여왕벌입니다. 8번, 5번, 3번 세 마리 말이 앞서고 있고 그 뒤로 2번 문중원 기수의 모닝강자, 바깥쪽 7번 조희원 기수의 켄터키 영웅 등이 따르면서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8마리 모두 진입해 있습니다. 선두권, 중위권 그리고 하위권까지 순위권 치열한 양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6번 이쿠야스 기수의 콰이어트랩터 경주 중반전 승부수를 띄우는 듯 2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안쪽 8번 임성실 기수의 스페셜라인과 어깨를 나란히 한 6번 이쿠야스 기수의 콰이어트랩터, 그 뒤로 3번 크림슨 플레지, 다시 5번 여왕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8번, 6번, 3번, 5번, 4번, 1번, 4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어 있습니다. 7번 조희영 기수의 켄터키 영웅이 4, 5위권 다툼을 펼치면서 3코너 이어서 4코너에 진입했습니다. 8번 임성실 기수의 스페셜라인 여전히 앞서고 있습니다. 6번 콰이어트랩터 경주 중반전 이미 승부수를 빼들었습니다. 이쿠야스 기수, 그 뒤를 3번 크림슨 플래시 따르면서 이제 결승 직선주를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8번, 6번, 3번, 7번, 5번 순으로 순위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두 8번 임성실 기수의 스페셜라인, 안쪽 공간 파고드는 7번 조희원 기수의 켄터키 영웅이 6번 콰이어트랩터의 간격을 좁혀놨고 바깥쪽 3번 조성권 기수의 크림슨 플래시 여전히 8번 스페셜라인 추격의 사정권 안에 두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 열리면서 2번 문중원 기수의 모닝강자까지 힘을 내고 있습니다. 결승선 전방 150m 점 8번, 6번, 7번, 3번 4마리 말의 4파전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거리 50m 아직까지는 승부를 예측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6번 콰이어트랩터가 한 걸음 앞섭니다. 6번, 8번, 3번 순입니다. 6번, 8번, 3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6번 콰이어트랩터 1분 58초 7의 기록이었습니다. 경주 중반 승부수를 빼들었던 이쿠야스 기수, 결승 직선주로에서도 꾸준히 힘을 내면서 결국은 역전극을 만들어냈습니다. 결승